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아버지께 드립니다. 우리를 구속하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 위에서 고난과 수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켜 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께 구속함을 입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성총회에 참석케 하시고 거룩한 성찬에 참여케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이 제정하신 이 거룩한 성찬에 참여하여 주님의 몸과 피를 대할 때마다 우리에게 연례 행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디 오늘 우리 모두가 다 마음을 찢는 마음의 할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역사가 총회와 노회와 지교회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성찬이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의 총회가 새로워짐으로 인하여 명실공히 한국교회를 변화시켜 주시고 이끌어가는 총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성찬으로 인하여 주 안에 더 깊은 영교와 사랑이 있게 하심으로 무소부재하신 엘샤다이 하나님이 이 안에 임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를 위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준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